나 수족관 도착. 와, 나는 이거 봐.
우와.
여기서 X 한번 딱 쓰면?
오.
난 이거 타고 써봐, 이거 타고.
내
오, 엄청 많이 맞아, 엄청 많이 맞아, 엄청 많이 맞아. 와, 어, 죽었어.
하지 마, 하지 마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페이블 알공장을 만들 거예요. 근데 이거 알공, 알공장을 다시 지어서 페이블을 올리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너무 귀찮아서 여기 있다 놀라고. 어차피 얘네들 다 바닥에 있는 거랑 마찬가지니까 페이블 알공장은 여기다 만들 거예요. 페이블 알은 프테라? 프테라 할 생각인데 페이블 킵을 만들 수 있지 않나 지금? 음, 페이블 킵을 만들 수 있네. 아, 사십삼 개, 사십삼 마리가 세 명 하는 건가? <laughs> 아, 맞아. 댓글에 여기서 그 마취총을 만들 수 있다 그랬거든요?
아하!
아니, 총알밖에 없는데. 엔그램 배워야 되나? 어, 배워야 되는구나. 어, 일단 이거 배울게요. 왜 안 배워져? 아, 기본, 기본 그 엔그램 열고 나서 열어야 되네, 얘는. 아, 배웠다, 얘 드디어. 어, 그렇지. 오, 재료도 다 있어. 좋아. 지금 탄환을 만들려고 봤더니 이번 기본 탄환 갖고 얘는 그냥 저격대 항상 총알만 들어가고 일반 그거 총알이랑 비슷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이상한 수프 같은 게 들어가요. 이거를 이 총알을 만들려면 이 총알이 필요하고 이 총알을 만들려면 이게 필요하네? 이 총알을 만들려면 어, 이거만 필요하네? 이것도 엄청 많이, 저격대 항상 총알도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되는구나. 또 총알에 들어가는 스프를 찾아보니까 얘네들이 다 들어가요. 얘를 만들려면 또 얘가 들어가고, 얘를 만들려면 얘가 들어가고, 얘를 만들려면 또 얘가 들어가네. 얘를 만들려면 얘가 들어가고, 얘를 많이 만들어야 되네. 얘가 만들려면 얘가 들어가고. 나코베리 씨앗을 이렇게 해야 되네. 일단 그래서 총알을 종류별로 하나씩 일단 만들어봐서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기본 총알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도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toxic, 알파, 에이펙스, primal. 이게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러 가야겠어요. 어, 뭐야. 마취 테스트 충분히 할 만한 걸 발견했는데 좀 무섭네요. 기본 총알 일단 차는 거야? 일단 간에 기별도 안 갔고요. 그 다음에 다음이 이거였지. 오! 얘는 천오백씩 차네, 한 발에. 그 다음에 toxic 천오백 했으니까 천사백 떨어졌네.
삼천? 한 방에 삼천씩 차네요, 톡식은. 다음은 알, 알파 사천삼백? 육천! 거의 육천씩 차네요, 육천. 다음은 에이펙스 구천팔백이니까 와, 만씩 차네. 그럼 프라이멀은 얼마 찰까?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총알 중에 제일 센 총알이에요. 뭐야, 뭔 데미지야? 프라이멀 거의 이만씩 차는데, 이만씩? 근데 쟤 누굴 때렸길래 저 육만씩 들어가는 거야, 데미지? 와, 저 너무 세다. 그러면 이제 프라이멀 총알을 이빠이 만들어야겠어요. 프라임 총알 백이십구 발 만들어 놨어요. 이제 페이블 프테라? 그때 여기서 페이블 프테라 한 마리 더 해야 되는데 죽었나? 아니, 그거 안 찾을 땐 꼭 잘 보이더니 찾으면 없다, 애들이. 아, 이거 부족 있네. 얘 뭐 여기서 뭐해? 와, 총이 좋구나. 너도 자라. 부족 다 잠재워버리기. 와, 이 X 눌러도 엄청 캐네, 씨앗을. 좋네. 하나하나. 어, 여기 있다. 오, 착하게 앉아있네. 좋은 자리에. 몇 번 때려야 되지? 왜 안 맞아? 두 발. 오, 좋아, 좋아. 어, 쉽다. 아, 이래 사람들 이걸 빨리 만들려고 그랬구나. 좋았어. 안녕, 너희 마누라 찾으러 가자. 네, 이거 타고 다니면서 나, 나코베리 씨앗도 같이 캐야겠어. 프라이멀 프테라가 너무 안 보여. 어, 저, 내가 싸워도 되네요. 어, 어, 다행이다. 어우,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, 씨.
야! 야! 어, 그래, 잘했다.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 그렇지! 어, 근데 아이템 없어졌네. 어, 갑자기 또 와이번이 달려들려가지고. 여기 온 김에 와이번 소리나 청소해야겠다. 아, 이 정도면 청소할 수 있지. 근데 맞질 않네. 아, 그렇지, 좋아. 여기지, 여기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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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걸리적거렸어. 아, 근데 아무도 안 맞으면 의미가 없. 그렇지. 좋아. 음. 에이펙스도 와이번이 있었구나. 음. 하휴, 타락한 페가서스는 어쩔 수 없고 오늘의 목적인 프테라나 빨리 찾자. 아니, 프테라가 너무 안 보여. 알파 프테라. 얘는 필요 없어. 일반 프테라 필요 없어. 어! 오! 찾았다! 나이스, 나이스. 아래 정리할 때까지 위에 있어. 기다려. 좋았어. 거기 안전해 보여. 너도 거기 안전해 보이지? 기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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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들어와. 아, 이제 알공장을 만들면 되겠다. 집 구조가 많이 바뀌었죠? 저기 있던 알공장들 다 없앴어요. 어디 갔냐? 짜잔! 페이블 프테라 알공장. 얘들이 kibble이, demonic이랑 셀리 kibble이 페이블 알을 많이 먹어가지고 얘는 특별히 더 많이 만들었어요. 그리고 알파랑 에이펙스는 계속 필요할 것 같아서 남겨놨고 다른 공룡들은 다 여기 집어놨어요. 코딩해서. 좀 오래 걸려서 진짜 알 진짜 잘 먹는다. 근데 toxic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. 이 정도면은. 그래서 kibble을 만들어 볼게요. 드디어 demonic 셀리 kibble을 만들 수 있다. 하나씩 골고루 만들어야겠다.
Demonic kibble 일곱 개, 셀렉 kibble 여덟 개. 좋아. 그때 봤던 demonic shiny온 아직도 자고 있는데 확인하러 가볼게요. 걔 너무 갖고 싶어. 메테오스는 shiny온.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아직도 있을라나? 어? 아직도 자고 있네? 아싸, 걔 푸드 다 떨어진 거 봐봐. Demonic. 그렇지. 아이, 좋아, 좋아. <laughs> 오, 왜 이렇게 빨라. 아, 뛰는 거 개 귀여워. <laughs> 좀 센 애 없나, 센 애? 와, 브레스 미쳤다.